반갑습니다. 국어 강사 정담온입니다. 이번에는 고이 학생들의 여름방학을 위한 가이드 들고 왔습니다. 사실 지금 시기에, 고이 여름방학 시기에 이 영상을 눌러봤다는 것 자체로 이미 굉장히 앞서 있는 거죠. 내가 여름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수능을 잘 볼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야, 사실은. 수험생 전체를 놓고 보자면. 알겠죠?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구체적인 가이드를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예요. 조급하면 안 돼. 아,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. 국어 관련해서 수능형 공부라는 게 따로 있으니까 내가 여름방학 때 이제 그거를 열심히 해야겠다. 요거는 이제 반은 맞고 반은 틀려요. 이 수능이 내신이랑 괴리가 좀 많은 과목이 국어긴 해. 여러분 그건 아시죠? 근데요, 수능을 위한 공부가 있긴 한데 그 준비 단계도 있어요. 그러니까 내신 공부만 해가지고 그대로 수능을 잘 볼 확률은 굉장히 낮아. 그래서 수능을 위한 공부가 따로 필요한데, 수능을 위한 공부를 잘 소화해내기 위한 전 단계의 공부가 있다. 그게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의 학교 생활이에요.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저는 여름방학뿐만 아니라 이 앞으로의 기간 모두 이 학교 내신 및 기타 여러 가지 활동에 다 충실할 것을 권합니다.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. 제가 그 박지민 선생님하고 캐스트에서도 말씀드렸죠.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. 여러분이 하는 여러 가지 경험들이 새로운 글을 이해하는 데에 많은 도움을 주고, 그것들이 기반이 돼 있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가이드로 수능 공부를 알려드려도 그게 효과가 되게 떨어져요. 그러니까 똑같은 공부를 하더라도 효과를 잘 보기 위한 준비가 잘 돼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물론 수능을 위해서 뭐 기출을 풀어보고 한다 다 좋은데, 여러분 지금까지 봤던 시험들 있잖아요. 내신도 좋고 그 다음에 여러분 모의고사도 봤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들에서 이해가 조금 안 되고 찝찝했는데 그냥 지나온 게 만약에 있다면 그것을 완전하게 이해하는 걸 목표로 복습을 해보시는 걸 전 추천합니다. 이게 정말 정말 좋아요. 물론 이것만 하면서 여름방학 보내라 그건 아닙니다. 근데 여러분이 조급한 마음에 자꾸 삼 학년 재수생들을 쫓아가려고 막 이렇게 쫓기는 느낌으로 가는 거는 별로 안 좋아요. 어차피 효과도 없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. 기출문제 아껴봤자 똥됩니다. <laughs> 이게 수능에 관심이 많은 고등학교 이 학년, 일 학년 학생들이 평가원 기출문제를 아끼는 경향이 있더라고. 여러분, 기출문제는 아끼는 게 아니에요. 실력 오른 다음에 봐야지. 깔끔하게 풀고 싶은 욕심은 내가 이해해. 근데 여러분, 그러면 언제 보시게요?
언제 보게? 그럼 막 사 등급, 오 등급 이 상태에서 평가원 기출 보는 삼 학년 학생들은 잘못된 건가? 여러분, 이거는요, 이 기출문제는요, 아껴서 보는 게 아니에요. 일찍 볼수록 좋은 거야. 알겠죠? 물론 여러분이 준비가 덜 돼 있고 아직 이제 이 학년 일 학기 끝난 거니까 사실상 일 학년이잖아요. 그러면 많이 틀리겠죠. 어려운 문제들이 있으면. 근데 미리 보고 많이 틀린다고 그래서 그게 손해가 아니야. 문제를 낭비했다? 아니에요. 그 글을 읽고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이 고민을 했잖아. 그 고민하는 과정이 공부인 거죠. 내가 다만 실력이 아직 부족하니까 그 과정이 힘들고 결과적으로 문제를 많이 틀릴 뿐이지 왜 기출문제를 아껴? 그런 경험이 늘어가면서 실력이 크는 거고, 그리고 나중에 어차피 여러분 기출을 다시 보게 될 거예요. 다시 보면 그때 또 새롭게 보이거든? 새롭게 보일 때 그때 또 실력이 늘었다는 걸 체감하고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지금 시점에 나는 수능을 위한 공부 쪽으로 올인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러면 그냥 바로 평가원 기출문제를 보면서 시작을 하세요. 제일 좋은 건 뭐 올해 유월 모의고사라든지 혹은 작년 수능, 요런 것들을 풀어보면서 아, 내가 지금 이 시험지에서 일 등급 받으려면 요 정도를 해야 되는데 내 위치가 지금 어느 정도구나. 내가 뭐뭐 부족하고 아, 그러면은 뭘 공부해야 되지? 이렇게 고민을 하는 걸로 공부를 시작을 해보시면 되겠죠. 평가원 기출문제 아끼지 마세요. 어차피 여러분 다 풀고 나서 시간 지나고 다시 보잖아요. 기억도 안 나요. 제가 재수학원 가서 수업을 한단 말이죠. 저희 기숙학원, 러셀 기숙학원에서 수업을 하는데 기숙학원 가서 기출문제로 수업을 하는데 이 친구들이 작년에 공부를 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보면서 새롭다고 해. <laughs> 그냥 이걸 내가 봤었다라는 그 데자뷰 같은 느낌만 있는 거지 실제로 내가 막 내용이 다 기억나고 이런 학생들은 소수예요. 오히려 답을 외울 정도로 복기를 충실히 했다면 그게 또 좋은 거지. 근데 지금 보세요, 기출. 알겠죠? 다음 세 번째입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해. 그리고 이것은 사실 여름방학에 국한된 얘기는 아니에요. 이 학년 학생들을 위한 전반적인 조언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글이 이해가 잘 안 되더라도 문제는 풀 수 있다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합리화를 하면 안 돼. 여러분, 수능이라는 게 그냥 다른 과목은 모르니까 말 안 할게요. 수능 국어가 글을 이해 못하고도 풀 수 있다는 걸 전제로 출제를 할까요?
아, 이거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말이 안 되잖아. 그쵸? 출제 매뉴얼을 봐도 읽고 이해한다, 감상한다, 비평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지, 부족한 이해를 선택지를 보면서 보충한다 이렇게 안 돼 있어요. 내용을 대충 보고 훑어 읽고 감으로 때려 맞춘다 안 돼 있다고. 그렇게 정확하게 빠르게 읽어야 돼. 근데 속도라는 건 당연히 정확도가 전제가 돼야지 나는 거고, 그래서 여러분이 문장 하나하나를 정확하게 읽어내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사실 대부분의 학생들이 문장 하나를 못 읽어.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무슨 말인지 모르죠, 잘. 여러분이 문장을 읽을 때 어떤 식으로 읽냐면, 예를 들면 이런 식이야. 봐요. 사전 찾아보고 예문 많이 보면서 한국어 화자의 감각 극대화하자 이렇게 써놨잖아요. 근데 여러분은 실제 문장을 읽을 때 약간 그 패턴으로 읽어요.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본능이야. 여러분 잘못이 아니라 그냥 사람 본능이야. 뭐냐면 사전, 찾는다, 예문, 본다, 한국어, 감각 이런 식으로 단어 몇 개를 쭉 스캔한 다음에 이런 단어들이 나왔을 때 일반적으로 구성되는 문장의 패턴이 머릿속에 있어요. 여러분이. 이게 모국어 화자니까. 그래서 그 패턴을 보는 거지 실제 문장의 의미를 읽질 않는다고. 근데 독서나 문학이나 이게 글이든 선택지든 보다 보면 여러분 머릿속에 있는 전형적인 패턴이랑 실제 문장의 의미가 다를 때가 있어요. 근데 사실 그 문장이 어렵냐? 그건 아니야. 근데 여러분이 그냥 모국어 화자의 의미 처리 방식, 이게 문장의 구조를 보지 않고 그냥 덩어리 덩어리 대충 퉁퉁퉁 지나가는 거, 이 방식으로 글을 읽는 게 습관이 돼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제 시험에서 어려움을 많이 겪게 된다. 그래서 지금부터 문장을 좀 정확하게 읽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. 제가 문장 읽기 연습이라고 밖에 표현을 못한 이유가 여기서 더하면 이제 수업이 돼버리니까 <laughs> 가이드를 드리는 차원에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습관을 잘 들이자. 어떤 문장이 이해가 안 되면 절대 그냥 지나가지 말고 사전도 찾아보고 그리고 관련 예문도 많이 보시고 하면서 아, 이 단어가 이런 맥락에서 쓰이는 거구나, 이런 식으로도 문장이 구성되는구나 하는 걸 많이 보셔야 돼요. 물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은 당연히 어려운 글에 한정돼 있죠. 당연히 여러분 지금 고이면 지금 한국에서 몇 년 살았는데 초중고 나왔는데 대부분의 것들은 쉽게 쉽게 읽겠지. 근데 어려운 문장에 대해서 이런 걸 연습을 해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글 하나를 온전히 이해하는 경험을 지금부터 차곡차곡 쌓아 나가시면 그게 양이 적더라도 삼 학년 때 엄청나게 큰 힘을 발휘합니다. 절대 조급하게 마음먹지 마시고 꼭 이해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 근데 여기서 한마디만 더 할게요.
완전한 이해라는 게 뭐냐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서 제가 답변을 좀 드리자면, 완전한 이해라는 거는 굉장히 추상적인 개념이고 어떤 숫자로 측정될 수 있는 개념은 아니에요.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스스로의 느낌을 말하는 거예요. 내가 글을 읽고 문제를 풀 건데 문제로 들어가기 전에 글이 완전히 이해가 됐다는 느낌으로 가라는 거야. 물론 그 느낌이 실제 이해랑은 좀 다를 수 있지. 그렇더라도 이해가 안 된 상태라는 느낌을 받고 문제를 풀면 안 된다는 거야. 어, 난 이해 완전히 한 것 같아. 음, 이제 문제 풀자. 이렇게 하고 풀라고. 그래야 문제를 틀렸을 때 어디를 잘못 읽었는지를 피드백을 할 수 있어요. 만약에 아, 나 글 이해 좀 잘 안 됐는데 아, 조금 찝찝하긴 한데 일단 문제 가서 비벼보자 하고 문제를 풀잖아? 그럼 틀리고 나서 뭐 하냐? 어? 이거 제시문의 근거 여기 있었네. 아, 내가 왜 못 봤지? 이거 실수야. 이러거든. 그러니까 유효한 피드백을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스스로 이해했다는 느낌이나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문제를 풀면. 이게 반복되면 나중에 뭐 하는 거야? 아, 쌤. 제가 국어 아무리 많이 풀어도 실력이 안 늘어요. 이렇게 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좋습니다. 끝으로 한 말씀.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 지금 고이 여름방학을 앞두고 혹은 여름방학 이제 시작을 했는데 수능을 위한 고민을 하고 있다? 레전드야. 아, 진짜로. 주변을 둘러보세요. 지금 시기에 수능을 위해서 신경을 쓰는 학생들이 몇 명이나 되는지. 조급해하지 마시고 충분히 잘 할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차곡차곡 단계를 밟아서 꾸준하게 해나가시길 권합니다. 긴 얘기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.